오늘 소개해드릴 세 번째, 자, 세 번째 책은요. 바로 많은 분들에게 아직까지도 사랑을 받고 있는 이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가슴에 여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어, 노랫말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노래도 아주 옛날에 불려졌는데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이 흥얼거리시기도 하고 유행가처럼 부르기도 하고 하는 노래들이 있잖아요. 이 책 또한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보림 창작 그림책 공모전에서 수상작으로 뽑히시기도 하셨죠. 이혜란 작가님의 우리 가족입니다 라는 책이죠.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아이에게 읽어보시기도 하고 내가 읽어보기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 가족입니다. 이 책은 우리에게 온 지도 벌써 시간이 꽤 됐어요. 이 책은 이천오 년 시월에 처음으로 발행이 됐습니다. 자, 이혜란 작가님의 실제로 겪었던, 실제로 겪었던 가족사를 토대로 해서 만들어진 그림책이라서 그런 걸까요? 정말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 가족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 가족은 몇 명일까요? 뭐 세 명이기도 하고 네 명이기도 하고 다섯 명이기도 하고 그렇죠. 예. 예전에는, 아주 옛날에는 대가족화해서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도 같이 살았던 그 시대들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가족이 핵가족화가 되었죠. 자, 그림책에 등장하는 우리 가족은 네 명으로 나옵니다. 네 명, 누구일까요? 뭐 간단하죠? <laughs> 엄마, 아빠, 나, 동생 이렇게 네 명이서 살고 있습니다. 아주 작은 식당에서 살아요. 어, 근데 제가 가끔씩 먹고 우리 아이들도 좋아하는 짜장면, 짜장면집을 아빠가 운영하시죠. 중국집을 운영하세요. 자, 그런데 어느 날 누군가 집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택시를 타고, 자, 누가 찾아왔을까요? 택시를 타고 누가 오셨을까요? 우리 집에 과연? 자, 바로 아빠의 엄마, 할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신 거죠. 그래서 이 손녀가 처음에는 할머니가 오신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표정에서도, 그림에서도 손녀의 표정이 어, 싫어, 정말 싫어 하는 표정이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손녀와 할머니가 티격태격 막 싸우는 장면이 그려져 있어요. 할머니, 또 주워왔어요? 치! 할머니 또 뜯어졌잖아. 바느질도 잘 못하면서. 흠, 우리 엄마가 사온 게 더 예쁜데. <laughs> 엄마, 할머니가 세탁기로 빨지 말래요. 그리고 아, 할머니 또 뱉어? 맨날 사탕 먹고 양치질도 안 하니까 그렇지. <laughs> 엄마, 할머니랑 같이 밥 먹기 싫어. 이렇게 손녀는 할머니랑 밥 먹는 게 너무 싫어요. 할머니가 집에 온 게 너무너무 싫은 거죠. 이렇게 손녀의 모습이 그려지는데요. 할머님께서는 오줌을 그냥 누셨어요. 그리고 구더기도 나왔어요. 그래서 손녀는 할머니랑 같이 자기 싫어요. 그래서 엄마랑 자기도 하죠. 그런데 이 아빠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할머니가 오줌을 누신 거를 걸레로 해서 걸레로 바닥을 아무 말 없이 닦고 계세요. 그리고 엄마도 마찬가지예요. 두 부부가 정말 효심이 깊으신 것 같아요. 우리 손녀딸은 할머니가 이렇게 막 구더기 나오고 옷장에 젓갈도 넣어놓거든요. 옷장에 젓갈을 넣어놓으면 얼마나 냄새가 지독한지 아시죠? 막 냄새 난다고 으 냄새 하면서 막 싫고. 그런데 엄마는 묵묵히 묵묵히 할머니가 하신 일들을 묵묵히 해냅니다. 자, 이쯤 되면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할머님께서 막 구더기가 나오는 그런 곳에서 막 계시고 젓갈을 옷장에 넣어 놓으시고, 네. 자, 할머니는 과연 괜찮으실까요? 자, 할머님은 바로 치매이신 것 같아요. 치매. 왜 치매 있으신 어르신들이 왜 똥을 누셔서 막 아무데나 발라놓으시고, 네, 오줌도 막 아무데서나 이렇게 누시고 그런, 예, 그런 얘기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 치매 어르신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아빠, 엄마는 그런 어르신, 그런 어머니를 모시고도 아무 말 없이 묵묵히 해내는 모습이 이 그림에서 다 나타납니다.
그리고 손녀는 할머니가 바지에 똥 싸시는 게, 예, 똥을 이렇게 바지에 이렇게 하시는 게 손녀딸은 이해가 되지 않죠. 화장실에 가서 똥을 응차 누면 되는데 왜 바지에, 어? 꼭 옷에 쌀 때까지 있느냐고 손녀는 할머니에게 떼를 부려요. <laughs> 그러니까 승질을 부리는 거죠. 할머니가 집에 있는 게 너무 싫은 손녀. 그래도 할머니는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손녀딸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장면들이 계속 나와요. 그리고, 어, 어느 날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셔요. 헐레벌떡 뛰어가요. 그래서 아빠가 할머니를 업고 막 달려오는 장면이 나오고 엄마도 깜짝 놀라시죠. 그런데 손녀딸, 이 손녀, 나, 나는 어느 날 아빠한테 얘기를 해요. 아빠, 할머니 다시 가라고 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내 딸이 만약 나에게 물어본다면 나는 과연 뭐라고 말할까? 뭐라고 <laughs> 말할까요? 어, 어, 아, 그래. 어, 할머니, 어, 계시다가 나중에 가실 거야. 이렇게 말할까요? 아니면 뭐라고 <laughs> 말할까요? 근데 아빠가 조용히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도 안 돼. 엄마니까. 할머니는 아빠 엄마거든. 할머니는 아빠 엄마거든. 아빠 엄마거든. 와, 정말 마음의 이 한 구절이 마음의 여운을, 어, 마음이 뭉클해지는 걸 느끼게 하는 그런 한 구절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빠는, 어, 딸을 쓰다듬어 줘요. 그런데 이때 딸의 표정이, 어, 뾰루퉁하고 예전에는 그런 표정이었는데 뭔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전히 엄마 아빠는 할머니 등을 밀면서 목욕시켜주고 우리 나, 나하고 동생도 이 다라, 다라에 앉아서 목욕하고 있는 장면, 어, 정말 옛날을 회상하게 하는 그런 장면이 그려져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 가족은 네 명이었죠. 아빠, 엄마, 나, 동생. 그런데, 어, 이제 끝날 때는 다섯 명으로 한 명이 더 늘어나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죠? 할머님. 아빠, 엄마, 나, 동생, 할머니. 이렇게 해서 다섯 명입니다. 우리는 엄마 아빠가 하는 작은 식당에서 살아요. 그리고 이제 이 딸이 아빠, 아, 딸이 아빠를 업고 있어요. <laughs> 업고 있는 장면이 나와서 아빠! 나 또 일 센티미터 컸다! 하고 이렇게 말해요. 정말 감동과 그리고 눈물과 웃음이 같이 스며들어져 있는 그런 그림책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이 책을 다시 봐도 행복했어요. 그리고 지금 내 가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어, 완전히 치매는 아니지만 치매가 있으신 할머님을 모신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기저귀도 그렇고 정말 여러모로 집에서 모시는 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시간에도 우리 어르신, 치매가 이, 있는 어르신을 모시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고 나에 대해서 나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이 책을 읽고 나서 뭔가 느껴질 수 있는, 그리고 어른이 읽어도 정말 좋은, 시간이 지나도 사랑받는 그런 그림책, 바로 이혜란 작가님의 우리 가족입니다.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